경배하세 위대한 사랑 하나님의 꿈.
어떤 기자분이 저에게 여쭤보시더라고요.
네.
이렇게 스타라는 것을
음.
네.
더 일찍 가- 가지고 있었다면 더 좋지
예.
음.
않았을까요? 그러시더라고요.
음.
근데 뭐라고 대답했냐면 스타는 마치 칼과 같다고.
칼?
아, 검과 같다고.
아.
그래서 너무 어렸을 때 그 검을 가지게 되면 그 검에 집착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스타를, 스타가 된다라는 것 자체에 집착을 하기 때문에 이 검을 쓸 줄을 몰라서 나를 다치게도 하고 다른 사람을 다치게도 한다고.
음. 아. 아하.
근데 많은 경우가 그랬잖아요.
음. 음.
근데 지금 이 시기에 내가 이 검을 잘 쓸 수 있는 이 시기에 내가 이거를 가지게 됨으로 인해서 스타라는 것에 집착하지 않고 이 스타라는 도구를 이용해서 내가 뭘 할 수 있을까를 더 많이 생각할 수 있게 됐다고. 그래서 이런 지혜 때문에, 이런 정말 하나님의 계획 때문에 나를 여기까지 이렇게 천천히 나를 인도하셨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때 너무 감사했어요.
아.
네.
예.
음. 우리 소향 씨한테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 자, 아빠.
하나님은 아빠예요.
아빠.
네, 우리 아빠.
하나님 아빠.
하나님이라 그러면 어, 제일 친해야 되는 분이잖아요.
어.
음.
정말 정말 딸내미처럼. 그래, 내가 딸내미처럼 굴어야 아빠도 나한테 딸내미처럼 해주지.
어.
그래서 이렇게 길거리를 걸어가면서도 아빠랑 얘기하고, 드라마를 보면서도 아빠랑 얘기하고, 영화를 보면서도 아빠랑 얘기하고.
어허. 음.
근데 어느 순간에 저한테 그러시더라고요.
음.
하나님이 어, 예전에 이제 엘에이에서 어떤 집사님 댁에 있었는데 거기서 이렇게 테니스장을 한 바퀴를 자전거를 몰고 막 본 적이 있었어요.
음. 음. 음.
근데 그때 자전거를 타고 막 이렇게 가는데 예수님이 나랑 함께 그 자전거를 타고 계시는 듯 느낌이 드, 들어서 너무 좋아서 음악을 들으면서 그 별빛을 보면서 막 자전거를 탔었어요.
음.
근데 몇 년이 지나고 나서 그 음악을 다시 듣는데 그때 추억이 이렇게 다시 떠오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죠. 하나님한테, 하나님 왜 그때 나랑 같이 자전거를 타셨어요? 뭐 드라이브를 같이 한 것도 아니고 길거리를 같이 건 것도 아니고 왜 자전거를 타고 타셨었냐고 그랬더니 그분이 저한테 그러시는 거예요. 그게 내 꿈이었다고. 그래서 뭐라고 더 말씀하시면, 소향아, 내 꿈은 말이지 너랑 같이 커피를 마시고 너랑 같이 밥을 먹고 너랑 같이 영화를 보고 너랑 같이 길거리를 걷고 <laughs> 너랑 같이 수다를 떠는 게
음.
음.
내 꿈이라고. 음. 그래서 아, 내가 뭐길래, 내가 과연 어떤 사람이길래 하나님이 그렇게 꿈을 꾸실 만큼 내가, 내가 그렇게 대단한 존재인가요? 어, 참, 참 꿈도 소박하시네요. 근데 그때 제가 깨달은 진리 하나가 그거더라고요. 하나님의 이름이 임마누엘이었다는 거. 근데 그 임마누엘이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뜻이잖아요.
음,
근데 이름은 어, 소망을 담고 짓는 것 같아요. 나의 꿈을 거기다 넣는 것 같아요.
음,
사랑, 부모님이 자식의 이름을 지을 때 사랑이라고 짓는 이유, 지혜라고 짓는 이유.
음.
왜냐면 그 아이가 지혜롭게, 그 아이가 사랑스럽게 자라기를 바라는 어떤 평생의 부모의 소원이잖아요. 근데 그분 자신이 그렇게 이름을 지으셨다라는 건 내가 그렇게 살고 싶어라고 얘기하는 거랑 마찬가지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되게 많이 울었던 생각이 나요.
위대한 사랑 하나님의 꿈.